네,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시 역곡 괴안동에 위치한 현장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기존에 분양을 하던 곳이었는데 분양가를 또 한 번 낮췄습니다. 금액이 낮아질 때까지 기다리셨던 고객님들은 지금 나오셔도 좋을 것 같은 게 최근에 계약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고요. 집 자체 컨디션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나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 이 층까지 주차 백오십 퍼센트 가능하고요. 일 호선 역곡역까지는 걸어서 십삼 분, 시장과 그리고 홈플러스가 가깝기 때문에 인프라 또한 굉장히 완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주변에 초등학교부터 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학교가 멀지 않기 때문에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좋아하실 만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 육십육 제곱미터 실평수 스물일곱 평의 아파트 현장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건물의 규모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이 층까지 총 스물아홉 세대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내부 소개해드릴 텐데 테라스 세대랑 지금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타입 많지 않습니다. 한 네 세대에서 다섯 세대 정도 남았기 때문에 조금 빨리 서둘러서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내부 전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우선 특징이 양옆으로 신발장이 총 여섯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쪽 모두 하단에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를 지나서 들어오게 되면 판상형 구조의 아파트 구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방, 디귿자 주방을 지나서 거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삼 점 구 미터의 굉장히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천장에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우물형 천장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쪽 포세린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소파 놓게 되면 사에서 오 인 소파 놓고도 공간이 남을 만큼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앞에 막히는 곳도 없이 전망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층인데요. 앞에 동간거리가 꽤나 멀기 때문에 답답한 감은 전혀 안 느껴지실 것 같고요. 반대쪽으로 이동해서 소파 지금 놓아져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 인 소파 놓고도 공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스탠드 아니면 공기청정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주방으로 이동하게 되면 가장 먼저 아일랜드 식탁 세 명 쓰실 수 있는 앞쪽에만 세 명이고요. 이쪽에도 발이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사 인 가구 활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단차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사용하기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와 후드, 그리고 주방창, 그리고 싱크볼까지 모두 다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냉장고는 비스포크 냉장고 이렇게 세 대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요거는 저희가 따로 사은으로 드릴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한해서요. 그 다음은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안방은 삼 점 삼 미터, 삼 점 사 미터 크기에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 열한자 방이고요. 층고가 기본적으로 넓기 때, 높기 때문에 집 자체가 좀 커 보이는 것 같고 방도 좀 더 커 보이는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 따로 넣으셔도 될 만큼 넉넉한 공간이고요. 침대 놓고 공간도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측에 화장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화장실은 보조용 욕실로 활용하시기 좋을 정도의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수전, 수도꼭지에 이제 샤워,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샤워 부스나 칸막이가 따로 없이 이제 보조용으로 이렇게 쓰실 수 있게끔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방마다 난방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반대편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은 이 점 칠 미터, 이 점 칠 미터 크기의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베란다가 같이 있는 방이 되겠고요. 바깥쪽으로 이제 통할 수 있는 앞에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밖에는 테라스 세대가 테라스이기 때문에 테라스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저층이기 때문에 이렇게 테라스 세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고요. 바깥에 이제 고기를 구워도 되고요. 날씨가 좋을 때는 뭐 이렇게 산책처럼 집안에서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넓죠? 안으로 들어와서 베란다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란다 공간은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기, 워시타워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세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전실과 가장 가까이, 거실과 가까이 붙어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쪽은 지금 이 점 오 미터에 이 점 구 미터 크기로 침실로 지금 꾸며져 있는데요. 천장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책상 놓고 침대 놓고 공간 딱 알맞을 것 같고요. 바깥에 여기도 베란다가 있는데 베란다 공간이 넓습니다. 베란다가 큰 베란다기 때문에 안쪽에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짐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은 공간이 되겠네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식으로 쓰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샤워하는 공간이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반 이렇게 설치하시고도 공간이 여유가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분양가를 낮추고 낮추고 또 낮춰서 드디어 이제 계약이 많이 나오는 현장입니다. 집 자체는 너무 좋았는데 사실 높은 분양가 때문에 좀 고민을 하시거나 걱정하셨던 분들은 이제는 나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전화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오늘 보신 현장 외에도 궁금하신 현장이나 문의가 있는 지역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